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달 달봉이 아빠입니다. 여러분 오늘 고생 많으셨죠? 자, 제목에서 어, 뭔가 어마무시한 그런 느낌이 약간 좀 들었죠? 근데 제가 여러분한테 정말 할 말이 없다는 게, 자, 국내 증권가, 아, 뭐 전문가들, 뭐 해외로 눈을 돌리자면 뭐 월가, 자, 거기서 지금 나오는 얘기를 제가 여러분한테 어, 제 있는 그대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어이가 없다는 말보다는, 자, 증권가나 뭐 월가, 어, 항상 그냥 막말로 여러분, 주가가 지금 더럽게 바닥을 칠 만큼 쳤다고 생각했을 때, 어, 여기저기서 쏟아져 나오는 얘기 있죠. 뭐 없던 악재까지도 막 긁어내서 온 얘기 다 꺼냅니다. 어, 하물며 뭐 월가에서도 제가 미국 증시와 관련해서는 여러분한테 뭐 상당히 뭐 설명은 안 하지만, 저는 뭐 삼성전자와 관련해서 반도체, 그리고 반도체와 관련된 소재 부품 장비 섞어서 여러분한테 뭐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지금 악재란 악재란 다 나왔습니다. 어, 다 나왔고, 그리고 하물며 뭐 증권가에서도 지금 제가 제목에서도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다시피 십오 퍼센트에서 까딱까딱 한다고 그럽니다. 앞으로 향후 지금 주가가 여러분 오늘 육만 칠천칠백 원 보통주 마무리했죠. 뭐 보통주 한 일 퍼센트 후반대, 그리고 우선주도 뭐 일 퍼센트 남짓, 어, 일 퍼센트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일 퍼센트대에서, 어, 끝이 났는데, 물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뭐 영 지지부진합니다. 물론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관련해서도 크게 좋은 얘기는 나오지 않았어요. 물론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그리고 미국으로 눈을 돌리면 마이크론. 자, 비관, 긍정. 지금 뭐 인플레가 지금 고점에서, 어, 고점론에서 지금 뭐 이제 고점론 이후에 이제 주가가 이제 반등만 남았다는 얘기도 나오지만, 자, 비관과 긍정이 계속해서 섞여 있습니다. 어, 물론 반도체 업황과 관련된 얘기, 악재는 다 튀어나왔습니다. 제가 그 얘기를 하면서 지금 여러분한테 지금 주가 차트 보이시죠? 이거 하나로 모든 걸 지금 설명이 다 되는데, 자, 여러분 뭐 칠만 원대에서 물리신 분도 있고 팔만 원대 물리신 분도 있고, 그리고 하물며 제 주변에도 뭐 웃어서는 안 될 일이지만, 어, 구만 전자에, 어, 물리신 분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그 상상인 증권에서 얘기를 하는 거는 지금 뭐 한 십오 퍼센트, 지금으로부터 뭐 지금 육만 칠천칠백 원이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십오 퍼센트대에서 왔다리 갔다리 한다, 이 얘기입니다. 어, 뭐 악재가 뭐 선반영이 됐는데, 어, 물론 향후 반도체와 관련된 업황에 대한 문제점을 뭐 제시를 하면서 십오 퍼센트대, 그렇다면 칠만 칠천 원대, 칠만 원 후반대에서 주, 음, 주가가 왔다리 갔다리 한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뭐 물론 등락폭이 있겠죠. 자, 그런데 수급이나 뭐 주가 업황이 안 좋으면 목표가는 항상, 어, 낮게 봅니다. 물론 여러분 제가 뭐 이 얘기 했다고 해서 에라이 지금 제가 뭐, 뭐 내가 지금 칠만 전자에 물려 있는데 겨우 뭐 칠만 칠천 원대 어, 이러면서 내일 당장, 어, 보겠또 다 뒤지 가지고, 아, 보겠다고 뒤지는 게 아니죠. 어, 들, 들어가 있는 돈, 어, 투자되어 있는 돈, 어, 이제 한 일 퍼센트, 이 퍼센트만 오르면 칠만 칠천 원 근처까지, 어, 오르면, 어, 다 빼야 되겠다. 아니면 지금 확 빼서 지금 성장주, 어, 반등할 만한 곳에 뭐 다 바꾸겠다. 이러신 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가라는 게 뭐 십오 퍼센트 여력, 이십 퍼센트 이 얘기는 여러분 믿을 게 못 된다는 건 여러분이 익히 알고 있을 겁니다. 물론 여러분 지금 맨 왼쪽에 보면 우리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 달이죠. 물론 삼성전자가 지금 맨 왼쪽에 보면 육만 이천팔백 원, 이때가, 어, 팬데믹이 오기 전입니다. 어, 사실상, 어, 좀 업황이 너무 더럽게 안 좋다고 한 이후에 어느 정도 육만 이천팔백 원대까지 올랐다가 물론 미끄러졌죠. 팬데믹. 음, 사만 이천삼백 원대까지, 어, 미끄러졌습니다. 물론 여러분 삼성전자가 사만 이천삼백 원, 물론 제일 저점에서 매수를 하신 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사만 이천삼백 원이 아니라 물론 부지런히 분할 매수하신 분들은 삼성전자 보통주를 기준으로 해서, 어, 평단가가 뭐 사만 원 중반 후반, 물론 오만 원대 중반 후반, 육만 원대, 어, 그때만 평단가만 육만 원대만 되더라도 상당히 양호하게, 어, 그때 당시 그 공포를 이겨내면서, 어, 부지런히 투자를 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 왜냐? 그때 육만 원대의 평단가도 상당히 낮지만 물론 여러분 뭐 고점 구만 전자에 대비하면 상당히, 어, 준수한 편이죠. 근데 육만 전자, 지금, 지금 현재가 육만 전자니까 거의 뭐 수익 구간에 올라오신 분들도, 어, 현재로서 과거에 팬데믹 이후에, 어, 부지런히, 어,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이 겨우, 어, 한 십 퍼센트대 정도 주가 상승 지금 여력이 있는 분이, 어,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어, 물론 저야 뭐, 어, 수익 구간에 조금, 어, 와 있다고 볼 수는 있겠지만 일단 여러분들 대부분이 우리 주린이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은 진짜 형편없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 삼성전자 주가, 물론 여러분 삼성전자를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마이크론 얘네들하고 비교하더라도 저점 팬데믹 때 어, 삼성전자가 사만 이천삼백 원대부터 지금 육만 칠천 원대면 육십 퍼센트 정도, 아주 맨 밑에서 백 퍼센트 여러분이 매수를 했다면 지금 현재 육십 퍼센트 상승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런 분은 거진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육십 퍼센트 상승, 어, 많이 했네 이래 볼 수도 있겠지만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마이크론, 기타 반도체와 관련된 소재 부품 장비만, 어, 예를 들더라도 삼성전자 여러분 너무나도 형편없이, 어, 올라왔다고 이래 보셔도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일전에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죠. 삼성전자를 지금 뭐 육십 퍼센트 겨우 팬데믹 저점에서 지금 현재 육만 칠천칠백 원 겨우 육십 퍼센트야. 어, 그리고 앞으로도 한 십오 퍼센트, 어, 그리고 과거, 어, 얼마 전에, 어, 구만 전자대에 비하면 진짜, 어, 많이 내려 한 삼십 퍼센트대까지 내려왔죠. 많이 내려왔는데 여러분 지금 뭐 퍼센테이지로 따질 게 아니라 제가 여러분한테 늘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메모리 이 덩어리 하나만 보고도 분명히 향후, 어, 주가 상승 여력은 있지만 파운드리하고 스마트폰 그리고 여러분 비메모리 시스템 엘에스아이에서, 어, 만드는 뭐 에이피나 이미지 센서 이런 굵직굵직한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흥분이 돼서 아, 또 목이 또 <clears throat> 잠기려고 하는데, 어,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 굵직굵직한 그런 데서 우리가 향후에 이제 주가, 어, 상승 여력을 보고서 삼성전자를 투자를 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여러, 어, 전문가들, 증시 증권가나 반도체 관련 업계나 그리고 월가나 반도체 관련해서 물론 여러분 하반기에 지금 D램에 대한 뭐 악성 루머는 많습니다. 뭐 데이터 센터 중국발이죠. 오다 축소 루머도 있고, 미국의 데이터 센터 그 사용기한 연장이라는 얘기도 있고, 그리고 엔비디아 물론 여러분 이 분기 매출 가이던스 전망이 상당히 실망스러운 얘기가 나온 것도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고 애플, 어, 얘네들의 그 스마트폰 판매도 사실상 올해 부정적인 그런 예상도 나오고, 사실상 악재는 나올 만큼 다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대한 악재, 한마디로 노출될 만큼 다 노출이 되었고 최악의 상황까지는 지금 선반영이 거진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맨 오른쪽을 보시더라도 여러분 여기서 꿈틀꿈틀 그리고 지금 육만 칠천 원대에서 지금 횡보지만, 여기서 저는 특별한 새로운 악재적인 그런 재료가 나오지 않는 이상 더 이상 내려갈 수 있는 그런 군형은 나오지가 않습니다.
어, 하지만 여러분, 이 행보가 언제까지 갈지 그게 우리가 좀 약간 어, 좀 의문이지만, 지금 뭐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것도 뭐 미국도 물론 별반 다를 건 없습니다. 지금 현재 그 경기 선행 지표가 어느 정도의 시그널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어, 주가가 본격적인 반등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그 문제입니다. 물론 뭐 미국의 그 금리 완화적인 시그널이나 뭐 중국의 지금 강력한 경기 부양과 관련된 뭐 시그널, 뭐 국내로 뭐 말을 돌리자면 뭐 국내에도 물론 어 수출 지표나 여러 가지 경기 선행 지표가 있습니다. 이 전반적인 게 복합적으로 물론 환율 문제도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이런 게 전반적으로 어 좀 개선이 되거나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오기 시작한다면 삼성전자 뿐만 아니라 어 소재 부품 장비 이런 데서도 어 나름의 어 긍정적인 반등의 어 시작은 분명히 올 겁니다. 지금 뭐, 뭐 부정적인 얘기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여러분, 물론 주가 반등에 어 긍정적으로 지금 얘기하는 뭐 전문가들도 분명히 나옵니다. 루머로 따지자면 데이터 센터발 지금 악성 루머가 지금 나오긴 나오지만 오히려 데이터 센터가 호조세를 분명히 하반기에는 나올 것이다, 이런 얘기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으니까 결국에는 여러분 주가가 반등을 하기 시작하고 어, 수급 들어오고 환율이 괜찮다면 외국인 수급 미친 듯이 또 들어오기 시작하면 여러분 또 언론에서 온 증권가에서도 또 얘기 나오죠. 뭐 하반기에 이제 본격적인 어, 삼성전자 메모리 특히나 이 D램과 관련된 어, 그런 긍정적인 얘기도 나오고 뭐 고정거래 가격, 현물 가격 아, 반등하려고 뭐 꿈틀꿈틀 거리면 벌써 선반영이 되기 시작하면서 삼성 주가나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주가는 벌써부터 기어 올라가기 시작할 겁니다. 자, 우리는 여러분 인플레 고점을 지나서 안정궤도에 올라가고, 그리고 어, 최악의 어, 악재는 소멸이 되고, 그리고 긍정적인 어, 경기 선행 지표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여러분 그때는 우리 주린이들 분들, 우리 어, 모든 어, 저희 구독자분들, 한마디로 여러분 주가라는 건 그런 얘기 나왔다 하면 여러분 벌써 삼성전자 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여러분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팔만 전자, 팔만 전자 후반, 구만 전자 혹시 압니까? 어, 고점을 깰지, 어, 구만 전자 깨고 십만 전자 넘어갈 그 시점에는 벌써 악재는 다 끝나고 긍정적인 얘기 나오기 시작하면 여러분 주가는 벌써 선반영돼서 벌써 기어 올라가 있습니다. 자, 그때 되면 아이고 내가 왜 기다렸노, 또 악재가 조금 더, 어, 더 긍정적인 얘기 나올 때까지 어, 기다렸다가 투자를 할 걸 이렇게 생각을 했던 분들은 어, 매수 타이밍을 다 놓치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 팬데믹이 터졌을 때도 어, 그때부터 부지런히 분할 매수 들어간 사람은 결국에는 평단가가 낮았고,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악재가 다 반영되고 또 떨어지는 거 아니냐, 그 기다리면 여러분 결국에는 타이밍 놓칩니다. 지금 육만 전자도 여러분 지금 수익 구간에 있는 분들이 거진 없고, 거진 뭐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왔다 갔다 하시는, 그것도 최근에 들어오신 분이 겨우 그렇고, 기존에 물렸던 분들은 물타기 하신 분도 있겠지만, 아, 여윳돈이 물론 없어서 못 들어오신 분은 이해는 합니다. 하지만 좀 더 여윳돈이 있다면 음, 뭐 저희 예를 들게요. 물론 지금부터 부지런히 분할 매수 들어갈 수 있는 절호의 어, 기회는 분명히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 뭐 가치주라 보면 어, 진정 어, 가치주로 볼 수도 있지만, 성장주 뭐 네이버 여러분 뭐 많죠. 얘네들도 거진 바닥이다 보면 될 겁니다. 자, 일단 여러분 매수 타이밍을 제가 정확하게 뭐 찝어드려서 어, 들어가십시오라는 말이 아닙니다. 거진 지금 나오고 있는 뭐 악재부터 시작해서 비관적인 증권가 어, 뭐 모든 얘기들, 지금이 마이너스 어, 거진 여러분 바닥 구간 어, 여기에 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 고생 많으셨고, 지금 뭐 내일 당장 또 몇백 원 빠지고 뭐 오르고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확인, 바닥을 확인하고 반등의 시그널, 그러한 경기 선행 지표가 이제 나오기를 우리는 손꼽아 기다리고, 조금이라도 떨어질 때 부지런히 매수, 그게 가장 중요하죠. 자, 오늘은 여러분 별 그거 없습니다. 백 원 오르고 백 원 내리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일 다시 한번 여러분하고 즐거운 목소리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